안녕하세요, 숏포츠입니다. 올해도 조상님의 은덕을 기리고자 다가오는 명절 추석을 맞이하여 선산에 벌초를 다녀왔습니다. 아멘. 숏포츠가 몸과 마음이 노쇠하여 올해부터는 문중의 자금으로 한 동에 7만원씩 10동 60만원 주고 맡겼습니다. 조상을 모시는 것은 정성인데 올해는 땀 흘려 풀 매지 않고 남의 손을 빌려 죄송합니다. 못난 자손이 치는 잔이나 한 잔 받으이소. 저도 한 잔 했습니다. 맛 좋습니다. 밤도 하나 주워 먹었습니다. 산에서 말벌에 쏘이면 이 생유를 무면 좋습니다. 산에서 내려온 뒤에는 주일 예배를 다녀왔습니다. 요즘같이 중국 북한 간첩들이 사회 분열을 조장하고 있을 때에 이 마귀 같은 놈들 사탕 발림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 것을 뼛속 깊이 새겨야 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 그랬어요. 이럴 때일수록 모두 죄사함 거듭남하시고 믿음 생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